먼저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25평형 8억 5천에서 8억 7천, 34평형은 10억 5천에서 11억, 43평형은 15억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월세 시세 보겠습니다. 25평형 5천에 320부터 34평형은 3천에 450부터 10억에 20만원, 43평형은 11억에 160만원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여유로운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는 신촌숲아이파크는 꾸준한 수요와 문의가 오는 인기단지입니다. 입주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상담 번호로 빠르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부터 보겠습니다. 신촌숲아이파크는 경의중앙선 서강대역, 그리고 2호선 신촌역, 6호선 광흥창역, 그리고 대흥역까지 다양한 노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촌숲아이파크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단지와 이어지는 신수 어린이공원, 그리고 경의선 숲길, 한강변 산책까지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아주 좋은 힐링단지입니다. 다음은 신촌숲아이파크에서 현대백화점 그리고 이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두 곳 모두 도보로 10분에서 15분 거리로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신촌숲아이파크는 서강초등학교, 신수중학교, 광성중, 광성고등학교까지 초중고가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신촌숲아이파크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